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만들어 볼 프라모델은 바로 이거, 기동전사 건담 G 프레임 뉴 건담입니다. 박스가 왜 두 개일까요? 이건 식품 완구 프라모델인데 01A라고 해서 A는 아머예요. 그리고 F는 프레임입니다. 그래서 A와 F를 만들어서 합치면 가동되는 프라모델이 하나 나오는 그런 프라모델입니다. 여기 라인업 표시가 있죠. 1번은 뉴 건담, 2번은 사자비, 3번은 유니콘 건담인데요. 이렇게 외장과 고정형 프레임, 이쪽도 프레임을 주기는 하는데 고정이에요. 이쪽은 가동 프레임, 그리고 외장 무기들, 그리고 흉상, 이런 색상의 건프라 흉상을 누가 필요로 하겠습니까? 자, <laughs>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머를 만들게요. 오, 뭔가 완성된 것 같은 느낌으로 들어있는데요. 프레임이 들어있긴 하기 때문에 이 상태로도 직립된 형상을 만들 수는 있을 거예요. 가동 프레임만 없을 뿐이죠. 무기도 없지만. 자, 그러면 조립하겠습니다. 설명서는 들어있습니다. 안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박스 안쪽에 있네요. 하지만 우리는 뉴 건담이 어떻게 생겼는지 알고 있죠. 조립하면 됩니다. 고정 프레임은 그래요, 오늘만 만들게요. 다른 시리즈를 <laughs> 만들 때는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으니까. 관절 모양 같은 게요, 좌우를 동일하게 만들어서 어느 쪽에 끼워도 똑같이 들어가도록. 그런데 여기에도 이런 프레임을 다 만들 거면 그냥 한 박스에 다 넣어서 해주세요. <laughs> 왜 이렇게 해요? 이게 가동만 되면 해결되는 문제잖아요. 무기 때문에 그러나? 무기를 따로 팔기가 좀 미안해서 아예 프레임 기능을 뺀 건가? 좀 여러 가지 딜레마를 안고 있는 그런 프라모델 라인업이 된 것 같아요.
Nu Gundam 완성했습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도 손은 가동하고요. 팔도 이렇게 돌릴 수 있는 정도로 가동하고, 팔뚝은 안 움직이지만 가동 거의 많이 되네요. 머리도 돌아가고 다리 전체는 안 움직이지만 스커트는 가동하고 발목도 볼 조인트로 가동하고, 이건 고정식입니다. 그리고 다리 뒷부분에 있는 이런 thruster 커버도 열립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더 가동될 필요 있나? 포즈도 괜찮죠? 이 정도만 되어도 멋있잖아요. 크기는 좀 작은 편이죠. 아까 전에 박스에 있던 그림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자, 다음은 프레임입니다. 자, 프레임. 프레임 부분은 이 라인업에서는 흉상도 들어있으니까 실제로 쓸모는 없지만 재미는 있다고 볼 수 있을 거예요. 껌도 들어있고, 이쪽엔 껌이 들어있는데 안쪽에 이렇게 세워져 있어서 안 나오고 있었습니다. 눈치채신 분 계신가요? 저는 지금 깨달았는데 프레임이 일단 완성되어서 들어있습니다. <laughs> 왜죠? 왜 다 만들어서 넣어두는 거죠? 저는 조립하는 방식일 거라고 <laughs> 생각했거든요. 프레임이 들어있고요. 프레임 가동성은 꽤 좋은 것 같습니다. 저쪽에 약간만 움직이던 고정 프레임과는 격이 다른 가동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목은 끝부분도 움직이죠. 팔은 이중구조는 아닌데 프레임 상태에서는 거의 완전 접힘에 준하는 가동이 되고, 허리도 3단계로 나누어져 있어서 가동을 하고, 다리는 이중관절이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thruster 커버가 가동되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thruster 노즐 같은 게 달려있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없어요. 여기에도 커버만 다나봅니다. 발목 구조도 달라져서 뒤쪽으로 꺾인 상태로 볼 조인트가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젖혔을 때 많이 넘어가고 앞으로 놓았을 때는 90도 정도에서 멈추게 되어 있네요. Nu Gundam 흉상입니다. 조형 자체는 꼼꼼하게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프레임 부분도 이렇게 보이게 조형이 되어 있고, 허리는 구멍 같은 것도 일체 없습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머리만 기존 제품과 똑같은 걸 뽑아서 여기에 <laughs> 끼워 놓았습니다. 왜 이런 짓을 하는 걸까요?
백팩도 결합 조인트가 달라서 안 끼워지겠네요. 흉상은 저렇게 두고 뉴건담을 분해해서 바꾸어 끼우겠습니다. 여기에 들어있는 고정 프레임은 쓸데가 없는 셈이죠. 자, 이렇게 파츠가 많이 나왔습니다. 고정 프레임 하나 남았습니다. 가동 프레임이 하나 더 있습니다. <laughs> 대체 왜 이런, 이것 자체를 재밌다고 여길 수도 있는 거니까 저는 지금 의문 상태입니다. 이 라인업은 약간 밸런스 조절이 잘못되어 왔다고 생각해요. 지금 쓴소리 하자면 이런 걸 보시면요, 다리 뒷부분에 프레임이 보이잖아요? 이걸 넣지 말고요, 이걸 막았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더 상식적이잖아요. 이렇게 조립이 되는데 여긴 덮는 게 없습니다. 팔도 마찬가지고요. 뒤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것 자체도 고정이 별로 좋지 않고, 디자인 자체는 MG 쪽하고 조금 흡사한가? 그렇지도 않네요. 완전 오리지널 해석인데 디자인 자체 나쁘지는 않죠. 조금 massive한 육중한 느낌의 어레인지가 되어 있고, 발목 끼울 때 이렇게 관절을 한 번씩 빼서 끼워야 하는 점은 불편하네요. 프로포션 상으로는 상체가 좀 크고 다리 쪽이 조금 짧은 느낌이 없지 않아 듭니다. 이건 개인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빔 사벨을 못 쓰네요. 사벨 이펙트도 안 들어있고 사벨 없습니다. 이상하죠? 팔에 달린 빔 사벨은 아예 검은색으로 도색되어 있고, 백팩에 달린 건 떼어지지도 않고, 핀 판넬, 이게 핀 판넬이죠. 핀 판넬에 관해서는 큰 기대를 안 했습니다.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겠죠. 시관인데. 자, 뉴건담 완성했습니다. 뭐지, <laughs> 구판 같은 느낌?
크기가 컸다면 구판 건프라처럼 보였을 것 같아요. 쉴드를 끼울 수 있고, 프로포션 자체는 최신 프로포션이긴 한데 왠지 알 수 없는 그 어정쩡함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일단 그래서 가동이 되는 뉴건담, 그리고 고정되는 프레임, 그리고 <laughs> 뉴건담 형상 이렇게 남습니다. 핀 판넬은 이렇게 덩어리로 되어 있으니까 일단 떼어내고, 본체를 보면 목이 돌아가고 앞으로도 가동하고, 프레임에서 보였던 그 관절들이 그대로 움직이네요. 허리도 이렇게도 움직이고, 팔 부분 가동, 다리는 이렇게, 다리도 많이 움직이네요. 관절이 튀어나오면서 가동하는 것처럼 됩니다. 무릎 앉기는 이 정도로 상당히 자연스럽게 되네요. 이 정도면. 크기에 비해서는 가동성이 꽤 좋은 편이고, 아주 좋지는 않아도 나쁘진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 자체는 HG 건프라 정도 가격이라서 새로운 체험을 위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면 건프라 구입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지만, 크기도 좀 특이하거든요. 기존의 어설트 킹덤이나 유니버설 유닛이 200분의 1 근처에 그 정도 크기를 가지고 있었다면 이건 그거보다 더 한 사이즈 큽니다. 한 이 정도와 이 정도의 차이인 거죠. 그래서 같이 모아놓았을 때 균형도 안 맞고 독자의 그 G프레임 라인업으로 모아가야 하는 그런 라인업인데, 발목 가동성 꽤 좋은데요? 그런 라인업인데, 이 디자인 어레인지의 개성이 마음에 드신다면 충분히 모아볼 만하겠지만, 역시 건프라에 비해서는 이너 프레임이 따로 있는 장점도 잘 모르겠고 그런 상태입니다. RG 뉴건담과 비교하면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뭐 도색한 거라서 바로 비교하면 안 되겠죠. 크기 비교라고 생각해 주세요.
G-프레임 뉴건담 만들어 보았습니다. 솔직한 이야기를 하면 장점을 잘 모르겠는 그런 상태인데, 그 G프레임이라는 라인업 자체를 한번 체험해 보고 싶으시다면 구입해서 뭐 실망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괜찮은 완성도로 되어 있긴 하니까. 그러면 다음 시간에 사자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